안녕하십니까. EDEM AcuSolve를 이용한 DEM CFD coupling 소개 웨비나를 진행하게 된 배종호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웨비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입자 형태의 재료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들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입자 형태로 된 재료는 굉장히 많습니다. 돌, 먼지는 물론 밀가루와 같은 파우더, 알약과 같은 과립 응집체뿐만 아니라 컨베이어 벨트를 통해 이송되는 사과와 같은 음식물도 이에 포함됩니다. 산업군의 약 칠십 퍼센트는 이와 같은 입자 형태로 된 재료, 즉 벌크 재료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광업에서 철광석을 채취한다던가 채취한 철광석을 컨베이어 벨트 등을 이용하여 이송하는 것이 있습니다. 제약회사에서 가루약을 이용하여 알약을 만드는 과정도 있습니다. 밀가루를 반죽한다던가 건설 현장에서 각종 골재를 혼합하는 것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넓은 분야에서 사용되고 있는 벌크 재료를 취급하기 위해서는 엔지니어 혹은 연구자가 풀어야 할 숙제가 많이 있으며 이들이 예상치 못한 경우도 종종 발생하곤 합니다. 만약 공장에서 장비에 어떠한 문제가 생겨 공정이 중단되게 된다면 굉장히 큰 손해를 보게 됩니다. 몇 가지 예를 들자면 잔류, 마모, 편석, 막힘, 유출, 품질 저하 등이 있습니다. 예시와 같은 문제는 장비의 성능 저하, 예상치 못한 생산 시간 증가 혹은 생산 중단, 저품질의 생산 등을 등 심각한 문제를 야기하게 됩니다. 이러한 문제는 금전적인 손해뿐만 아니라 이러한 문제에 따라 사고가 발생하는 등 안전 문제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EDEM을 이용한다면 앞서 말씀드린 문제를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EDEM은 DEM, 즉 개별 요소법을 이용하여 벌크 재료의 거동을 예측하는 고성능 시무, 시뮬레이션 소프트웨어입니다.
EDEM은 석탄, 철광석, 토양, 곡물, 분말과 같은 다양한 bulk 재료의 시뮬레이션이 가능합니다. 또한 EDEM은 엔지니어에게 세분화된 bulk 재료가 장비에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 혹은 장비가 bulk 재료 거동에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 등 bulk 재료와 장비의 상호작용을 확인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다양한 작동 조건 및 장비 설계 테스트뿐만 아니라 공정 최적화 등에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EDEM은 광업, 석탄 제조, 화력발전, 철강, 건설, 토목, 농업, 제약, 식품 등 bulk 재료를 사용하고 있는 산업에서 주로 사용되고 있으며 최근에는 배터리와 같이 미소분말을 사용하는 산업에서도 사용 중에 있습니다. 특히 EDEM은 DEM 단일로도 사용되지만 다른 소프트웨어와 함께 사용되기도 합니다. 현재 다수의 고객이 디이엠과 에프이에이, 엠비디, 씨에프디와 coupling을 통해 사용 중에 있습니다. 대부분의 산업에서 bulk 재료를 취급하고 있듯이 유체를 취급하는 산업 역시 많습니다. AcuSolve는 Altair Unit에서 사용할 수 있는 범용 유동 열 해석 시뮬레이션입니다. AcuSolve는 층류, 난류를 포함하여 다상유체, 열전달 등 여러 상황을 포함한 상황에서 <clears throat> 정확한 유체의 흐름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사용자가 자신만의 맞춤형 workflow를 개발할 수 있도록 차세대 전처리 및 후처리 제품과 잘 통합되어 있습니다. AcuSolve의 강력한 mesh motion 기능은 다른 HyperWorks solver와 동시에 사용할 때 그 효과가 더욱 빛납니다. 이번 시간에는 디이엠과 AcuSolve의 연성 해석에 대해 알아보고 이를 이용한 산업 문제를 해결한 사례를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DEM CFD coupling을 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디이엠에서 말하는 입자, 즉 bulk 재료는 다양한 형태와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입자는 유체 내에서 서로 다르게 거동을 할 것입니다. 따라서 DEM, CFD coupling을 통해 다양한 형태의 입자 움직임을 추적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입자가 충분히 크거나 밀도가 높다면 유동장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유동장이 바뀌기 때문에 보다 정확한 CFD 해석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혹은 입자가 어느 부분에 쌓이게 되면 유동을 차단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진공청소기, 필터와 같은 곳에서는 필요한 상황이지만 폐기물 관리 등과 같이 이송을 진행하는 곳에서는 불필요한 현상입니다. 마지막으로 특정한 공정에서 입자의 온도 변화에 대해 확인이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처럼 EDEM과 AcuSolve를 이용하면 다양한 상황에서의 입자 거동을 보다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습니다. EDEM AcuSolve coupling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두 해석을 순차적으로 진행하는 one-way steady coupling입니다. One-way steady coupling은 유동 해석을 먼저 진행한 후 시뮬레이션을 통해 나온 유동장을 EDEM에 입력하여 유동장 내에서 입자의 거동을 예측하는 방법입니다. 이 경우 유체의 유동은 일정하다고 가정합니다. 즉, 입자가 유체의 흐름에 영향을 주지 않는 상황에서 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일반적으로 입자가 매우 작고 유체 전체에 넓게 퍼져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에 대한 한 가지 예로 우측 동영상과 같이 <clears throat> wind shifter로 이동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시뮬레이션은 다양한 질량의 원료가 존재하는 상황에서 가벼운 입자는 위로 올라가고 무거운 입자는 아래로 떨어지는 것과 같이 입자의 거동을 분리하는 데는, 분리하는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두 해석을 동시에 진행하지만 해석 데이터 교환이 한쪽으로만 진행되는 one-way transient coupling입니다. One-way transient coupling은 <clears throat> 유동, 열이 AcuSolve에서 EDEM으로만 전달됩니다. 이 방식을 사용하면 transient 경계 조건을 사용하면서 one-way steady coupling과 같이 입자가 유동장에 영향을 주지 않는 상황을 구사할 수 있습니다. 음, <clears throat> 오른쪽 그림에는 U자형 덕트에 대한 <clears throat> 입구 측 유량 그래프가 있습니다. 지금 동영상이 출력이 되고 있지는 않지만 동영상을 확인을, <clears throat> 확인, 동영상을 확인을 하게 되면 입자가 유체 유동에 의해 덕트를 따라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입구 측 유량이 일시적으로 줄어들게 되면 입자가 덕트를 타고 올라가지 못하고 <clears throat> 다시 아래로 떨어지게 됩니다. 이후 유량이 다시 커지게 되면 입자는 덕트를 따라 밖으로 배출되게 됩니다. 이러한 시뮬레이션은 일반적으로 플라스틱 펠렛 등과 같이 유체 유동을 통해 bulk 재료를 이송하는 공정에서 사용됩니다. 마지막으로 일반적으로 가장 잘 알려져 있는 two-way coupling입니다. Two-way coupling은 앞선 두 해석에 비해 서로 많은, 아니, 더 많은 물리 법칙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Two-way coupling은 EDEM, AcuSolve가 동시에 실행되며 서로 지속적으로 데이터를 교환합니다. 앞선 두 방식과 가장 큰 차이점은 입자가 유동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One-way transient와 동일하게 transient 경계 조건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출력이 되고 있지 않지만은 오른쪽 동영상은 임펠러가 돌아가면서 유체 유동을 형성시키고 이에 따라 입자가 움직이는 모습을 나타냅니다. 무게가 다른 입자가 유체와 다르게 사용, 상호작용할 것이고 유체의 종류에 따라 입자의 거동이 달라지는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EDEM AcuSolve의 coupling의 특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EDEM AcuSolve coupling의 가장 큰 장점은 기존 에프브이엠 기법을 사용한 해석 tool과의 coupling과는 다르게 CFD mesh 사이즈의 제한이 없다는 것입니다. 기존까지의 coupling은 mesh 사이즈보다 입자 크기가 작아야 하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이는 CFD 해석에서 매우 취약한 단점이 됩니다. 유체의 고속 영역에서의 CFD mesh는 정확한 결과값을 얻기 위해 충분히 작아야 합니다. 기존 에프브이엠 기법을 사용한 tool에서 이와 같은 상황에 two-way coupling을 진행한다고 한다면 이 영역을 위해 입자의 크기를 줄여야 했고, 이는 EDEM의 해석 속도 증가, 해석 속도 감소 등의 문제를 발생시키게 됩니다. 그러나 EDEM AcuSolve coupling에서는 이러한 점을 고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AcuSolve의 강점 중 하나인 moving mesh를 포함한 커플링 해석도 가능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열 전달, 수많은 입자의 빠른 데이터 처리와 항력 계수와 같은 일부 매개 변수를 사용자가 직접 정의할 수 있습니다. 하드웨어 관점에서 살펴보면 사용자가 원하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EDEM AcuSolve coupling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즉, 윈도우, 리눅스 오에스에서도 실행이 되며 병렬 씨피유, 지피유 활용도 가능합니다. AcuSolve EDEM coupling을 이용하면 사용자가 원하는 하드웨어 및 조건에서 보다 정확한 결과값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EDEM AcuSolve coupling 사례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시는 콤바인 수확기 내의 한 부분입니다. 콤바인 수확기는 곡물의 절단과 탈곡을 동시에 수행하는 농업 장비로 EDEM은 이러한 복잡한 장비 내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콤바인 수확기 내에 중요도가 가장 높은 공정 중 하나는 타작 및 공기 유동을 통한 곡물 분리 공정입니다. 이 과정은 최종 제품인 곡물의 품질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공기 이동 패턴과 속도에 따라 탈곡 결과가 바뀌게 됩니다. 공기의 유속이 너무 느려서 탈곡이 제대로 안 된다면 최종 제품에 이물질이 많이 남아있게 될 것이며, 반대로 너무 강하다면 바람에 의해 곡물이 날아가 수확률이 낮아지는 결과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동영상에서 보실 수 있는 이 해석은 EDEM AcuSolve 투웨이 coupling을 통해 진행되었습니다. 상부에서 밀도가 작은 입자와 큰 입자가 혼합되어 아래로 떨어지게 됩니다. 이와 동시에 하단 풍구에서 바람을 불어 아래로 떨어지는 가벼운 입자는 바람에 날아가게 됩니다.
AcuSolve의 motion mesh 기능을, moving mesh 기능을 이용하여 체가 움직이면서 유동이 변하는 것을 모사하였으며, moving mesh와 동일한 운동 조건을 EDEM에서도 적용하여 체가 입자에 미치는 영향도 고려하였습니다. 초록색으로 표시한 곡물은 밀도가 높아 바람을 받더라도 하단부로 내려가며, 붉은색으로 표시한 겨는 밀도가 낮아 바람에 의해 밖으로 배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EDEM AcuSolve의 coupling을 통해 유동을 이용한 재료 선별 해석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원료 혹은 상품의 이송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EDEM은 이송과 관련된 분야에서 막힘, 유출, 장비의 마모, 예상치 못한 공정 지연 등과 관련된 문제를 해결하는 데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광업, 철강업과 같이 다양한 원료를 다루고 있는 분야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관련 업종에서 최근 대두되고 있는 문제 중 하나는 환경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원자재 이송 중 발생하는 미세먼지 등을 제어하는 것이 필요한 상황이고, 이는 EDEM AcuSolve coupling을 통해 해결이 가능합니다. 이송 슈트 설비에 특정한 공기 유동을 만들어내는 장비를 설치, 설치하면 미세먼지를 효과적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때 어떠한 조건으로 공기 유동을 만들어야 하는지에 대한 연구를 EDEM AcuSolve coupling을 통해 효과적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원심 펌프입니다. 원심 펌프는 일반적으로 화학 처리 분야에서 고체 물질을 펌핑하는 데 사용됩니다. 펌프의 설계에 따라 펌핑이 잘 진행되지 않거나 과하게 진행되어 공정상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 역시 EDEM AcuSolve coupling을 통해 설계 단계에서 잠정적인 문제를 미리 확인하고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 사례는 이전 두 사례와 다르게 유체가 공기가 아닌 물을 사용하였습니다. AcuSolve에서 blade를 회전시켜 물을 펌핑하고 물의 유동에 따라 입자가 같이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동영상에서 왼쪽은 입자의 움직임을 확인할 수 있으며 오른쪽에는 입자의 부피 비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사이클론 분리기입니다. 사이클론 분리기는 유체 회전, 회전 운동을 이용하여 밀도가 큰 물질과 작은 물질을 효과적으로 분리하는 장비입니다. 이 역시 EDEM AcuSolve coupling을 이용하여 해석이 가능합니다. 사이클론 분리기의 형상, 유체의 속도에 따라 분리 성능이 좌우되기 때문에 설계 단계에서 활용한다면 더욱 효과적인 설계가 가능합니다. 해당 영상은 one-way steady coupling을 통해 진행하였으며 그러나 진행하였으나 앞에서 설명한 one-way transient 혹은 two-way coupling을 통하여도 해석이 가능합니다. 다음 사례는 pneumatic conveying입니다. Pneumatic conveying은 화학, 농업, 제약, 식품업 등 다양한 상황에서 원료를 이송할 때 사용합니다. 입자는 기체의 압력차에 의해 발생한 유동에 의해 이송되며 이때 기체 압력차, 배관 형태 등 여러 <clears throat> 상태에 따라 이송 여부가 결정되게 됩니다. 배관 형태에 따라 유동이 느려지는 영역이 생길 수 있으며 이러한 영역에서 원료가 누적되어 유동을 막아 결과적으로는 이송 불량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잠정적인 문제는 EDEM AcuSolve coupling을 통해 보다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One-way coupling은 물론 two-way coupling을 통해 문제 해결이 가능합니다. 원료의 이송뿐만 아니라 청소기와 같이 흡입을 이용한 영역에서도 접목시킬 수 있습니다. 보이는 동영상은 바닥에 있는 쓰레기와 같은 이물질을 청소하는 모습입니다. 이물질의 일부는 솔에 의해 쓸려나가고 일부는 흡입구를 통해 흡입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를 응용하면 더욱 효과적인 작동 조건 및 형상을 설계할 수 있으며 이는 프로토타입 제작 횟수를 절감하여 비용 감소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고체와 액체를 혼합하는 과정은 화학, 식품, 광업, 제약 등 여러 분야에서 사용되고 중요하게 여기는 공정입니다. 혼합 방법에 따라 혼합 정도가 달라지게 되며 혼합 후 원료 물성이 변해 향후 공정에서 처리하는 방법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측에 있는 동영상에서는 실험실 규모의 혼합 탱크를 모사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물이 채워진 탱크 바닥에 입자를 생성시킨 후 임펠러가 회전하여 물과 입자를 혼합하는 공정입니다. 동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듯이 임펠러가 회전하면서 변하는 유체의 유동에 따라 입자가 거동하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내용대로 <clears throat> EDEM과 AcuSolve coupling은 입자의 크기보다 mesh, CFD mesh 크기가 작아도 해석이 진행되게 되며, 이에 따라 임펠러 주변 유체 흐름이 보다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시뮬레이션의 정확도도 크게 향상되게 됩니다. Sander는 거친 제품 표면을 매끄럽게 다듬는 장비입니다. Sander에 의해 갈린 표면의 가루는 sander 내에 장착되어 있는 흡입기를 통해 흡입됩니다. 이 과정을 EDEM AcuSolve coupling을 통해 구현이 가능합니다. Sanding 작업 중 발생하는 가루를 입자로 표현하고 AcuSolve에서 흡입 유동을 생성합니다. 유동장 형성 방법에 따라 흡입률이 달라질 것이며, 이를 토대로 기존 씨에프디만을 이용하여 예측하던 방식보다 더욱 정확한 결과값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EDEM의 bonding 모델을 이용한다면 입자를 섬유와 같이 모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사된 섬유에 AcuSolve와 coupling을 하면 바람에 의해 옷에 있는 이물질을 제거하는 의료관리기를 모사할 수 있습니다. 이물질과 옷 사이에 응집력을 추가하여 정전기에 의해 이물질이 옷감에 붙어있는 것도 모사할 수 있습니다. 이를 적절히 이용하면 어떠한 방식으로 작동해야 옷에 묻은 이물질이 더 잘 털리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EDEM AcuSolve coupling을 통해 입자와 공기의 열 전달도 구현이 가능합니다. AcuSolve를 통해 계산된 온도 필드를 EDEM에 적용하는 one-way static coupling 방식으로 활용된 예시입니다. 특정 온도를 가진 입자가 가열된 구간을 지나면서 온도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를 응용하여 식품, 철강업 등 일부 원료의 가열이 포함된 공정에서 보다 효율적으로 원료를 가열하는 방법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EDEM과 AcuSolve를 동시에 활용하여 시뮬레이션을 진행한다면 농업, 광업, 제약, 식품, 철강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여러 가지 공정의 설계, 수정, 원인 분석을 보다 정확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EDEM 입자 크기와 CFD mesh 크기의 제약 조건이 없기 때문에 보다 정밀한 결과값을 제공해 줍니다. 이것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고 질문이 있으시다면 답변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질문을 보면은 커플링을 하게 되면은 해석 시간이 얼마나 더 좀 길어지는지에 대해서 조금 물어봐 주셨습니다. 이게 어떠한 모델에 따라서 조금씩은 많이, 조금에서 뭐 많이까지도 차이가 날 수 있겠지만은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CFD 쪽에 조금 더 dominant하게 됩니다. 즉 CFD 해석 시간과 좀 많이 CFD 해석 시간이 많이 단축될수록 전체 해석 시간이 많이 단축되는 경향들이 많이 보이고요. Two-way coupling 같은 경우에는 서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주고받다 보니까 데이터 교환을 하는데 시간이 걸리게 되고, 또한 데이터 교환을 한 후 CFD 해석을 진행을 하고 다음에 디엠을 진행을 하고 다시 데이터 교환을 하고 씨에프디를 진행하는 방식으로 계속해서 해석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두 해석을 해 걸리는 시간을 합친 것보다 조금 더 오래 걸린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래도 one-way coupling에 비해 정확도는 더 늘어나게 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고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